성경 묵상하겠습니다. 보시고 시편 1장, 23장 두 개 1절과 3절씩 준비를 했어요. <clears throat> 우리 같이 시편 1장 합독하겠습니다. 1장, 3장, 2장, 2절, 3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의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3절,
그게 2절 3절.
2절, 그 다음에 그 시편, 그는 3절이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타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1, 2, 3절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clears throat> 이 말씀이 로아 가정에 함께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조금으로서 준비했습니다. 로아 엄마하고 아빠가 1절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예. 복 있는 사람은 악인, 죄인, 오만한 자를 분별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지혜를 의미합니다. 세상은 그 중심에 각각 다른 생각과 모습의 사람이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 자신이 중심이 되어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상은 자신의 뜻대로만 되어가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추기를 소망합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 로아엄마하고 같이 합독해 주세요. 지린이 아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예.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이 말은 삶을 살아가는 방법과 태도를 뜻합니다. 묵상이라는 심사숙고하고 미래의 일을 미리미리 준비하는 유비무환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삶에 늘 충실하게 묵상하고 해결하기 위해 깊게 통찰하여 미래의 일에 서로 잘 둘이서 협력하여 대비하는 것이 가정의 기본이라고 믿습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 다시 한번 합독해 주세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나무를 시냇가에 심는 것도 지혜고 열매를 맺는 것도 농부의 지혜와 땀과 노력의 결실이 있을 때 그 모든 것이 형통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23편 1, 2, 3절 같이 함께 읽어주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무엇보다 로아 가정에 건강하고 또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며 주 안에 모든 것이 형통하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와 같이 로아 아빠 엄마가 삶을 살아가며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고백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 부모의 영향력으로, 로아 엄마 아빠의 그 영향력으로 로아의 삶이 건강하고 또 지혜가 넘쳐 두 부모에게 큰 기쁨을 주는 자랑스러운 아들로 성장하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축복하며 말씀을 간음합니다. 함께 그래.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로아의 첫돌 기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 인도하여 주시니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을 기뻐하시고 흠향하시고 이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를 저희 가정의 고종 할아버지부터 110년을 5대를 예수를 주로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더욱이 감사드리옵기는 로아 아빠와 엄마의 사랑의 열매로 로아로 인하여 한 가정을 완성시켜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바 아버지시여, 이 가정을 위하여 축복 기도합니다. 이 가정의 로아 아빠가 또 로아 엄마와 로아에게 건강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건강을 인하여 주춤되는 일이 없도록 늘 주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늘 서로 협력하여 경제적 어려움 없도록 미래를 잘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또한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가정에 살아가는 이 과정에서, 앞으로의 과정에서 홍해가 막고 있으면 갈라지게 하옵시고, 여리고성이 막고 있으면 무너지게 하옵시고, 또 다른 아이성이 막고 있으면 주 의지하며 문제를 헤쳐나가게 하옵소서. 어떠한 풍랑이 몰아쳐도 함께 의지하며 변치 않는 사랑으로 이겨내게 하옵소서. 이 가정의 삶에 방해가 되는 모든 요소를 주께서 강권으로 제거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의 삶을 통하여 지난날 순간순간 주신 한없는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로아 가정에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첫 돌을 맞이한 로아의 앞날에 늘 주께서 동행하시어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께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기를 믿습니다. 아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자손 대대로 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운데, 가정의 한가운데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부족한 입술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모든 것 주 안에 이루어질 것을 믿사옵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유.
자, 촛불 끕시다.
자, 케이크.
생일 축하합니다.
저기 가서 막 케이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껐다가 다시 할까?
너 이거야?
다시 꺼.